자, 안녕하세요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구원투수 노태성입니다. 자, 여러분 작년에 매출이 한 2배 정도 뛰어 올라간 그런 이제 기업이 있습니다. 올해도 이제 분기마다 50에서 60% 정도 성장을 하고 있고, 증권사들이 목표가를 평균 이제 6만 원으로 제시를 좀 했는데 지금 주가가 보시는 것처럼 46,950원대에 좀 있습니다. 이게 기회일지 아니면 함정일지 오늘 좀 완벽하게 좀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끝까지 보시면 투자 판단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아래쪽에 링크를 보시면은 정회원 신청 상담 링크가 있습니다. 정회원이 되시면은요, 제가 이런 식으로 정회원방에 리딩 영상과 리딩 코멘트 그리고 매수매도 문자까지 서비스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 참고해 보시고요. 또 무료 커뮤니티 링크에 입장하시면 요 아래쪽에 또 있습니다. 무료 커뮤니티 링크에 입장하시면 실시간 시장 전략과 시황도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영상 다시 시작! 자, 오늘 분석할 회사는 실리콘투라는 기업입니다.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이름이 좀 뭐 생소하다면 생소할 수 있는데 K-뷰티 브랜드들의 해외 진출을 전담하는 유통 플랫폼 회사입니다. 재밌는 게 이 회사가 원래 이제 김치를 유통을 했어요. 김치를 유통하는 곳이었는데 2002년에 김치로 시작을 했다가 2012년에 화장품으로 변화를 했다. 완전히 이제 방향을 틀었다. 이게 좀 대박이 났습니다. 화장품이. 지금 전 세계 이제 175개국 정도의 K-뷰티 제품을 좀 공급을 하고 있고요. 단순히 이제 택배만 보내주는 게 아니라 통관, 물류, 인증, 뭐 마케팅, 브랜드 관리까지 원스톱으로 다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. 요즘 핫한 이제 조선미녀, 그 다음에 이제 티르티르, 뭐 메디큐브, 그 다음에 이제 뭐 아누아, 뭐 스킨천사, 그죠? 뭐 이런 브랜드들이 전부 이 회사가 해외에다가 뿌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작은 브랜드 입장에서는 이 회사가 없으면 거의 뭐 해외 진출이 좀 불가능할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실적을 좀 한번 보면은요. 숫자로 좀 보겠습니다. 일단은 24년도 매출이 6,915억 원인데 전년 대비 101배 정도, 101% 정도 증가를 했고요. 두 배 넘게 뛴 거죠. 두 배. 두 배 넘게 뛰었고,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1,370억으로 탄탄하게 좀 나왔습니다. 25년도 들어서 성장세가 지속되면서 이제 전년 대비 63%, 그 다음에 이제 2분기 같은 경우에 뭐 46%, 46%, 그 다음에 이제 3분기는 60% 정도로 증가를 좀 했다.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특히 3분기 실적이 증권사들의 예상치까지 좀 웃돌았고요. 영업이익이 631억 원으로 영업이익률이 무려 21%가 넘어갑니다. 이게 20%만 넘어가도 굉장히 높은 거예요, 영업이익률이. 근데 21%가 넘어갔고요. 단순히 매출만 큰 게 아니라 수익성도 굉장히 좀 훌륭하다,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죠. 그래서 26년도 매출은요, 1조 4천억까지 좀 바라보고 있는 성장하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런데 이제 좀 흥미로운 거는 매출 구조인데 유럽 시장이 완전히 좀 폭발했다. 유럽 시장에서 매출의 거의 33%를 유럽이 좀 차지하고 있습니다. 유럽에서.
그래서 이제 이 매출이 엄청나게 좀 성장을 했고요. 뭐 폴란드하고 벨기에 그쪽에 이제 지사를 두고 유럽 전역으로 공급망을 좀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중동 시장도 굉장히 좀 크게 성장하고 있어요. UAE와 사우디 중심으로 2분기에만 이 92% 증가했어요. 여기. 엄청나죠 지금. 예. 그래서 최근에 두바이 법인까지 좀 세웠습니다. 그래서 미국 시장은 이제 4분기 잠깐 주춤을 했고, 25년도 3분기, 24년도 4분기에 주춤했고, 25년도 3분기에 들어서 전분기 대비해 33%, 미국도 33% 증가하며 회복을 좀 해주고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최근에 이제 멕시코하고 중남미 시장 본격적으로 공략하겠다고 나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브라질, 칠레 쪽도 확장 계획이 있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현재 주가의 흐름을 좀 한번 보겠습니다. 같이. 현재 주가 같은 경우에는 쭉 앞서 굉장히 큰 시세가 한번 나오고 나서 쭉 쉬다가 이 고점을 일시적으로 좀 뚫어주고, 거래 없이 뚫었죠. 다시 저점을 만들어내면서 이 고점을 뚫으러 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까지 내려왔다라 그러면은 사실 뭐 이제 세력이라든지 매수에 대한 이제 흐름이 없다라고 볼 수 있는데, 요즘같이 시장이 굉장히 좀 안 좋은 이런 상황에서도 이 기업은 my way, 그죠? 혼자 열심히 또 올라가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뭐 증권사들의 목표를 하는 이 6만원, 6만원대까지 저도 충분히 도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이 들고요. 일단 1차적으로는 저항 구간이 좀 잡히는 구간이 요 구간이다. 예, 요 구간까지는 한번 또 치고 올라올 수 있다. 55,000원 구간. 지금 현재 바닥에서 쌍바닥을 좀 그려주면서 흐름 자체, 추세 자체를 이렇게 좀 박스권을 그려주고 있죠. 그래서 이 박스권 상단을 좀 돌파해 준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55,000원까지 상승이 좀 가능하다. 그러니까 이 박스권 안에서는 서서히 좀 분할 매수는 가능한 구간이다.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좀 이 실리콘투라는 기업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, 첫 번째로는 이제 해외 진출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또 매출이 굉장히 크게 증가하고 미국 시장의 실적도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다. 그 다음에 이제 관세 리스크와 경기 주식 매도 등 신경 쓰이는 좀 부분도 있지만 그럼에도 좀 투자 포인트는 명확하다. 한국 화장품의 이제 수출액이 10조인데 이 회사가 약 6% 차지하고 있고 시장 점유율 더 높일 여지가 충분하다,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정리하자면 실리콘투가 K뷰티 유통 플랫폼으로 연간 50에서 60% 성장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리스크는 있지만 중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좀 매력적이다. 그래서 4분기 실적 발표와 신규 법인 가동 상황을 체크하면서 접근하시면 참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. 이상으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댓글로 여러분들 생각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